안녕하시요. 힐리리아입니다. 오늘은 삼청동 솔트 이십사에 한번 가봤습니다. 대한민국 명인이십니다. 둘러봅니다. 살펴봅니다. 뭐 사는지 한번 볼게. 좀 신났네. 이제 한번 볼게.
뭐부터 먹을래?
음, 고메 파터.
고메 버터. 손절이 만든다 이거. 음, 버- 버터 많은 거 먹어.
이거 버터 왜 이렇게 많은데? 좀 가가지고 가, 가갈래?
그러면은 겉에 거 좀 더.
좀 가가.
예, 손 치아로. 예, 땅에 놔둘래. 아, 땅이란다. <laughs>
땅끝이다.
무염 버터네.
음, 음, 그게 좀 아쉽다. 가야면서 난 더 좋아했다.
음, 맞다. 근데 크로와상 맛있다.
음,
바삭바삭하다. 근데 우유맛 많이 난다. 버, 버터가 진짜 맛있다.
음, 음,
별로 안 느끼하다.
음,
음, 이제 크로와상 잘하네.
음. 야,
음. 아, 여기 자르면 너무, 너무 적은데?
너무 많이 들어가지 않네.
음.
요것도 맛있는데.
음. 크림은 조금 맛있는데, 좀 가볍네.
음,
근데 여기 빵 자체가 맛있다.
음,
오,
음.
달고나 맛 났지 않나?
캐러멜. 설탕 태운 게 캐러멜이다.
맛있을 것 같은데, 이건.
음, 내가 좋아하는 캐러멜.
왜 그래?
음, 이것도 크림 많이 들어가더라.
음.
음,
위에는 화이트 초코인가?
음,
음, 화이트 초코에 맛이 굉장히 화려하네.
음,
안에는 진짜 카라멜 크림이다.
음, 음,
카라멜 크림 맛있다. 표정 봐라. <laughs>
음. 개맛네.
어우,
음, 개하는 것 같다.
씁쓸한데.
음, 음, 맛있네.
씁 단짠 느낌인데. 맛있다.
음. 야, 생각보다 바삭했다. 그냥 내가 생각한 것보다. 캐러멜 크림 잘 나왔다.
음, 카라멜 크림 진짜 맛있는 것 같다.
음, 딱 내가 좋아하는 그런 솔직 캐러멜 고메버터.
잘 만들었다. 일 등.
이래서 한국말은 끝까지 들어봐야 된다.